네, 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윤호입니다. 십일월 도래하자마자 기분 좋은 소식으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소식이어서 최대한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앞에 보이는 차량, 저희 아우디 전기차의 맏형이죠. 큐에이트 이트론 스포트백 모델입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어, 전에 이제 이트론 오 모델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제 출시한 모델인데요. 음, 전기차들 중에 이제 가장 사이즈가 넉넉한 그런 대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전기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예쁘게 불빛도 들어오고 있고요. 제가 지금 이 차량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지금 이 차량은 아시다시피 이제 이십사 년형 어, 재고가 아주 극소량 남아 있는데요. 그 극소량 재고에 한해서 정말 어마무시한 할인이 들어가다 보니까 빨리 선점하시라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가격은 이제 스포트백 이트론 큐에이트 이트론 오오 스포트백이고요. 차량 가격은 이제 일억 이천오백 정도 하는데 지금 뭐 거의 기본으로 앞자리가 세 번, 그리고 최대 네 번까지도 바뀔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 아직 확정이 되지는 않았지만 뭐 거의 확실시 되다시피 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앞자리가 네 번까지 바뀌면 이제 팔천만 원대에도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어, 가격적인 메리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올해 큐식스가 핫했는데 큐식스를 놓치신 분들이나 혹은, 어, 예전부터 좀 이제 대형 에스유브이, 고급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전기차를 고민하셨는데 가격적인 부분 때문에 조금 망설이셨던 분들이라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차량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일단 뭐 매트릭스 엘이디 기본적으로 당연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트릭스 엘이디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 당연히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풀타임 사륜 구동 콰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소소한 차이점들, 뭐 큐포라든지 이런 저희 전기차랑 비교를 했을 때 이런 부분들, 이제 고급차니까 이렇게 전자동으로 동작하는, 어, 충전구 방식, 아시다시피 이 차도 이제 양쪽에 다 충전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편하게, 어, 충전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실내 디자인은 뭐 현행 모델들, 이제 올해 공개된 그런 신차들에 비해서는 구형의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하죠. 다만 이 차량은 뭐 너무 고급 차량이다 보니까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있고 승차감이 정말 유튜버 분들도 극찬을 하셨어요. 전기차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승차감이다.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이 패밀리 용도로 쓰시기에 너무 적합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이 차량 색상은 지금 저희 시승 차량인데 흰색의 브라운 시트이고요. 이렇게 four zone 에어컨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이제 이번에 뭐 큐식스라든지 에이식스 이트론이라든지 현재 아쉽게도 이제 차선 중앙 유지 시스템이 어 활성화가 안 돼 있는 상태인데 이 차량은 당연히 그 기능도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정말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기본적으로 적용돼 있고 트렁크 공간도 절, 정말 넓습니다. 스포트백인데 뭐 여유 공간이 아주 어, 넉넉합니다. 뱅앤올룹슨 들어가 있고 에어 서스펜션 있고 사륜 있고 승차감 말할 것도 없고 공식 인증거리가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돼 있는데 이때는 아우디가 이제 주행거리를 상당히 실제보다 낮게 봤던, 어, 그런 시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사백오십 이상, 어, 무난하게 간다. 뭐 일단 이 차량은 진짜 고급차거든요. 사실 뭐 모델 X라든지 뭐 아이엑스라든지 그런 차들이랑 비교를 했던 차량인데 이 유튜버 분들 저희도 뭐 마찬가지고요. 진짜 승차감 부분에서는 비교할 수 있는 전기차가 없습니다. 정말 최고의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딱 재고가 두 대 남아 있습니다. 요 보고 계시는 외장 화이트 컬러의 어, 브라운 시트, 아까 이제 시트도 살짝 보여드렸는데 그 색상과 그 다음에 이제 크로노스 그레이의 검정 시트 딱 두 대만 남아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문의 주시면은 제가 한번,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좋은 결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일월 달도, 어, 이제 좋은 한 달, 어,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할 거고요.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문의사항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